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질문이 있고 그에 대한 답을 찾아야 하는데 성경은 다음과 같이 답합니다. 하나님은 계십니까?
하나님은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셨고 창조하신 모든 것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왜 사람은 죽어야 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이 있다는 것은 죄가 있다는 증거입니다.
죄를 가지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으로 영원한 형벌을 받습니다.
죄와 죽음, 그리고 영원한 형벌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라고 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까?
예수님을 믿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